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업성저수지 수변 생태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업성저수지 수변 생태공원 조성 사업은 업성저수지의 훼손된 자연환경을 복원하고 생태계를 보전, 관찰할 수 있는 생태학습관, 생태탐방로 등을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업성저수지가 천안의 대표 휴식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구본영 시장이 특례시 지정 국회 입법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구본영 시장이 천안 역세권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공 추진을 위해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견학에 나섰습니다. 천안시가 지역사회 통합돌봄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다문화가족 기념행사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천안시에서 더 행복한 결혼 일 호 결혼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천안 에스비플라자 기능지구를 방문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구본영 시장이 지역 국회의원들이 주최하고 천안시가 후원하는 특례시 지정 국회 입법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특례시 지정 기준을 완화하는 내용의 법률 개정안 국회 통과를 위해 마련된 자리로 구본영 시장을 비롯해 지역 국회의원, 교수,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특례시는 광역시와 기초단체의 중간적인 성격을 띤 도시로서 앞으로 우리 지역 국회의원과 협력을 해서 우리 비수도권에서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로 특례시 지정 요건을 완화하는 그런 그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통과되도록 적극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례시로 지정되면 시민들을 대상으로 행정 효율성과 시민 편의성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천안시는 특례시 지정 기준 완화를 위해 현수막 등을 활용한 시민 홍보, 비수도권 오십만 이상 대도시와의 협력 방안 모색 등 지속적으로 특례시 지정 필요성과 당위성을 알려나가며 다각도의 노력을 펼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 삼월 인구 백만 명 이상 도시에만 특례시 신청이 가능하도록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구본영 시장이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를 방문해 천안 역세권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벤치마킹에 나섰습니다.
이번 견학은 천안시가 천안 역세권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추진하는 스마트 도시 플랫폼 및 혁신지구 사업의 성공 추진을 위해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를 방문하여 조성 사례 및 스타트업 생태계를 벤치마킹하고 혁신 사업의 접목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구본영 시장을 비롯한 각 국소장, 관계 공무원 등은 관계자로부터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사업 및 지원시설 현황, 기업 지원 정책 등에 대한 설명을 듣고 기업 지원 허브, 기업 성장센터 등을 견학하며 실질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다양한 정보와 우수 사례를 수집했는데요. 구본영 시장은 이번 선진 사례 견학을 통해 우리 시에 접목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하여 조기에 지역 균형 발전과 원도심 활성화 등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보건복지부가 공모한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노인 분야에 선정됨에 따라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사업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구본영 시장과 각계각층 내외빈, 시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출범식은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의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노인공연단의 식전 축하 공연과 지역사회 통합돌봄 민관협의체 위원 위촉에 이어 경과보고, 동판 전수식 등이 진행됐으며 지역사회 선도사업 출범 선포식을 통해 어르신들의 편안한 노후 생활을 돕기 위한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올 하반기에도 세 개의 사업으로서 먼저 요양등급 판정 제외 노인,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 중에서 돌봄 대상자를 선정을 해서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 같이 노력을 해서 진정한 노인 복지, 진정한 노인의 행복을 찾아주는데 많은 기여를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앞으로 천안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를 통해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방문 간호 등의 의료 지원, 고령자 친화적 주거 개선 사업 등 사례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천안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이 정든 집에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지역 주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한 천안형 통합돌봄 체계를 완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에서 다문화가족 기념행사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가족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구본영 시장과 지역 내 다문화 가족, 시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열렸는데요. 구본영 시장과 다문화 가족이 함께하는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천안시 다문화 가족들의 십 년 발자취를 돌아보는 영상 시청, 유공자 표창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밖에도 행사장에는 문화체험, 작품 전시 등 체험 나눔마당이 펼쳐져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우리 이웃의 다문화 가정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소통과 화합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천안에서의 다문화 가족들이 정말 마음 놓고 행복하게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우리 센터와 또 시와 여러분들의 생활을 안착시키는데 우리 모두 천안 시민과 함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천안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다문화 가족들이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넘는 사회적 화합으로 한층 더 단단해지고 지역에서 더 당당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장미꽃 향기 가득한 유월, 장미 향기보다 더 아름다운 결혼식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천안시가 지역 웨딩업체인 웨딩베리와 무료 예식 협약을 통해 추진하는 더 행복한 결혼의 일 호 결혼식인데요. 그 훈훈한 현장을 천안뉴스가 담았습니다.
웨딩베리 예식홀에서 진행된 이날 결혼식에는 구본영 시장을 비롯해 자원봉사자, 하객 등이 참석해 행복한 가정의 새 출발을 축하했는데요. 구본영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더 행복한 결혼식 일 호 가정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번 결혼식을 시작으로 경제적 어려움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는 우리 이웃들의 행복한 결혼식이 계속 이어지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결혼이라는 것이 굉장히 아, 의미 있고 축복이 있는 일인데 아, 여지껏 그 미루어 있다 오늘 이렇게 하게 된 데에서도 아마 당사자께서도 굉장히 여러분들께 감사를 느낄 겁니다. 우리 두 분의 행복을 위해서 정말 그 많이 행복하게 사시라고 박수 한번 크게 해주시죠.
이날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린 주인공은 비록 넉넉하지 않은 형편이지만 서로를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는 저소득 장애인 부부로 이번 무료 예식 대상자로 선정돼 결혼식을 올릴 수 있어 감사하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천안시에서는 저출산 극복과 저소득층 예식비 절감을 위해 웨딩베리와의 저소득 가정 무료 예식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예식장 무료 대관, 드레스, 사진 촬영 등을 할인해주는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더 행복한 결혼식을 희망하는 대상자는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천안 에스비플라자 기능지구를 방문해 기업 애로사항 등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국무총리 방문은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기능지구 핵심 시설인 천안 에스비플라자의 시설을 둘러보며 진행됐는데요. 에스비플라자의 현황 보고를 청취하고 입주기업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현장 목소리를 듣고 기업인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국제과학 비즈니스벨트 기초연구성과의 기능지구 확산을 위해 건립된 천안 에스비플라자가 천안 소재의 많은 기업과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고 기술 이전, 공동 연구 등을 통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천안 에스비플라자는 과학벨트 천안 기능지구 창업과 기업 혁신성장을 견인하는 핵심 플랫폼 역할을 위해 입주 공간과 공유 사무실, 비즈커넥트 센터 등을 갖추고 지난 사월 개관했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오는 이십팔 일까지 상반기 대상자를 신청받습니다. 대상자는 천안시의 주민등록상 주소를 두고 있거나 직계 존속 중 일 인이 일 년 이상 주민등록상 천안시에 거주하고 있는 대학 재학생 또는 휴학생, 이 년 내 미취업자 등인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교육청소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중앙도서관에서 이천십구 쉬운 인문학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누구나 쉽게 인문학을 배울 수 있는 음식 인문학, 사진 인문학, 대화의 인문학 등 세 가지의 일상 주제로 진행되는데요. 참가 신청은 주제별로 각각 진행하며 도서관 누리집 홈페이지와 전화, 도서관 방문을 통해 가능합니다. 무더운 여름 천안시 중앙도서관에서 인문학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천안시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힐링 가족 콘서트 투맘쇼가 시청 봉서홀에서 오는 칠월 오일 오후 일곱 시에 열립니다. 개그우먼 정경미와 김경아, 조승희, 그리고 마술사 마돈나가 출연하는 이번 공연은 천안 시민이라면 다자녀 가정, 예비 부부, 어린이 누구나 무료로 관람 가능합니다. 유익하고 재밌는 공연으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릴 천안시 맑은물 사업소의 일봉산 음악분수대가 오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가동됩니다. 분수대는 평일과 주말로 나눠 세 시간에서 네 시간씩 자동 프로그램 방식으로 운영되며 평일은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하고 주말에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 회에 걸쳐 운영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방문 바랍니다. 천안예술의 전당 미술관에서 이천십구 년 예술 아카데미 여름 특강이 진행됩니다. 이번 특강은 음악으로 떠나는 이베리아 여행, 현대미술 트렌드 읽기 등으로 진행되는데요. 수강료는 무료이며 별도의 신청 없이 선착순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예술의 전당 누리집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골프존에서 스크린 골프장 매니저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오백오십이입니다. 주식회사 신태양에서 자재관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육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성진로 백오십사 다시 십사입니다.
주식회사 내추럴푸드 자연유통에서 급식 배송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월봉 삼 길 오입니다. 주식회사 리베코스에서 품질관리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남산 삼 길 오십팔 다시 육십팔입니다. 주식회사 하코에서 품질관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 율금 육 길 백이십팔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어느덧 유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욱 초록으로 물들어가는 나뭇잎에 우리 마음도 싱그러운 초록으로 물드는 것 같은데요. 태양 아래 초록빛처럼 푸르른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